스쿠버 다이빙, 서핑, 패들보트 등 해양 레포츠 인구가 급증하면서 이제는 바다를 보는 것이 아니라 바다를 즐기는 시대가 됐습니다. 관광 1번지 강릉으로 특별한 레저 여행 함께 떠나보시죠. 올해부터 강릉에서는 해양 레포츠 관광 활성화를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해양 레저 스포츠 관광 활성화 사업은 국내 렉 다이빙 명소인 사근진 해중공원을 중심으로 강릉의 해양 스포츠 저변을 확대하기 위해 진행하고 있는 사업입니다. 올해를 시작으로 내년에도 지속적으로 진행할 예정이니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해변 요가는 푸른 바다를 바라보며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비가 내리는 날이나 기온이 낮은 날에는 해변이 아닌 실내에서 진행하는데요. 예상보다 일찍 찾아온 추위에 관광객들이 한옥마을에 모였습니다.
친구랑 여행 왔다가 친구가 추천해서 오게 됐습니다.
아, 어디서 오셨는데요?
서울에서 왔습니다.
강릉의 매력을 색다르게 즐기기 위해 관광객들이 직접 선택한 프로그램인데요. 이 코로나19로 인해 관광의 트렌드가 변화하면서 여행의 목적도 많이 달라졌습니다. 여행지에서 건강까지 챙기는 일석이조의 효과, 건강한 여행을 즐기려는 사람들에겐 이보다 좋을 수 없겠죠?
실내에서는 사방이 막혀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내가 내 안으로의 집중을 하기에는 상당한 의식이 필요하고요. 집중력이 요합니다. 하지만 이제 사방이 트여져 있는 야외에서 수업을 했을 때는 강릉의 동해 바다가 주는 깨끗한 시야, 그리고 불어오는 바람, 그리고 냄새, 그리고 바람이 불 때의 어떤 촉각까지도 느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감이 살아있게 되죠. 그래서 내 안으로 의식을 집중하는데 생각하는 것에서 나와서 내 몸의 감각의 의식을 집중할 수 있는데 상당한 큰 효과가 있습니다.
여느 때보다 일찍 찾아온 한파로 경직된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풀어주고 추위도 물리칠 수 있는데요. 바다는 아니지만 고즈넉한 한옥에서 즐기는 요가가 모든 감각을 자극하고 오롯이 자신에게 집중하게 합니다.
몸 전체로 숨 쉬셨을 때 그 숨이 양질의 숨이 되고 여러분들을 기분 좋은 하루로 보낼 수 있게끔.
저는 강릉에 친구들이랑 여행을 왔는데 요가하면서 같이 마음의 수련을 나누고 싶어서 알아보다가 좋은 프로그램 발견하고 여기 참여하게 됐습니다. 너무 만족하고요. 저 생각대로 좋은 수업에 참여하게 돼서 마음의 수련을 얻고 가고 있습니다.
또 다른 프로그램은 신비로운 바닷속을 산책하는 스쿠버 체험인데요. 바다에 들어가기 전 초보 다이버들을 위한 강의가 진행 중입니다.
저희가 지금 체험 다이빙을 하기 앞서서 간단한 안전사항이라든지 수신호 같은 거를 숙지하는 시간을 가져보고 있었습니다.
기본적인 안전수칙과 함께 물속에서도 의사소통이 가능한 수신호를 배워보는데요.
내가 좀 몸이 안 좋은 것 같다 할 때는 우리가 손을 이렇게 펴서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됩니다.
심장이 쿵쾅쿵쾅 거리고요. 물을 좀 무서워하는 편이라서 많이 떨리는데 수영도 못하고 많이 조금 긴장되기는 해요.
위에 이제 비행기를 많이 타봤는데 밑에는 또 이제 또 새로운 뭐 공간이라 생각하고 유튜브나 이제 방송에서 이제 봤을 때 되게 좀 한번 체험해보고 싶은 마음에 지원하게 됐습니다.
떨리는 마음으로 교육생들이 수트를 갈아입고 수영장에 모였습니다. 깊이 3m의 풀장에는 공기통을 비롯해 각종 장비들이 놓여 있는데요.
부력 조절기라고 해요. 적절한 부력을 맞춰서 이게 우리가 유영을 편하게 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 이 앞에 버튼을 눌러서 공기를 넣을 수도 있고 이 위에 버튼을 눌러서 또 뺄 수도 있는 장치예요. 그래서 우리가 물속에서 몸이 가라앉으려면 이 안에 있는 공기를 빼주면 되고, 내 몸이 너무 가라앉는다 싶으면 또 앞에 있는 인플레이터 앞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공기를 살짝살짝 넣어주시면 됩니다. 또 뺄 때도 조금씩 살짝살짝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laughs>
BCD라고도 하는 부력 조절 장치에 공기를 넣고 빼는 방법을 숙지한 뒤 공기통과 연결하는 방법을 배워봅니다.
동그란 밴드를 이렇게 공기통 사이로 이렇게 넣어줍니다.
다이빙 전에 장비 안전점검은 필수겠죠. 강사님의 시범에 따라 공기통과 부력 조절 장치를 연결하고 모든 스트랩과 클립의 길이를 조정합니다. 그리고 공기통 밸브를 열어서 공기 잔여량을 확인해야만 입수 준비가 끝나는데요.
공기통 안에 있는 공기의 잔압을 나타내는 잔압계라고 해요. 잔압계에 200이라는 데 있으면 우리가 공기가 완충된 상태라고 보시면 되세요.
<laughs> 지금 너무 떨려요. 그 인스타 보다가 여기 강사님이 유명하셔서 한번 <laughs> 배우러 왔어요.
가장 먼저 용기 있게 나선 한 여성분.
아이고.
많이 추우세요?
얼음물 같아요.
얼음장같이 차가운 물에서도 적응 완료. 본격적인 입수에 앞서 강사님이 장비 하나하나를 꼼꼼하게 체크해주는데요.
가장 지금 중요한 점검 사항 중에 하나가 뭘까요?
지금 뭐 이제 부력 조절 그리고 호흡기가 잘 작동되는지 그런 거 체크하고 나서 저희가 들어가기 전에 처음부터 깊은 데 들어가는 게 아니라 수면에서 호흡 적응을 하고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물속에 내려가면 입으로 숨을 쉬어야 돼요. 근데 그게 되게 쉬울 것 같지만 처음 접하는 사람들한테는 그게 제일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수면에서 호흡 적응 연습을 하고 호흡 적응이 끝나면은 저희가 요 밑에 풀이 3m인데 3m까지 내려갈 겁니다.
수심 3m의 물에 들어가기 전 이보다 수심이 더 낮은 수영장에서 호흡 적응 연습을 합니다.
우리가 이 적응하는 시간을 좀 가져볼게요.
코가 아닌 입으로 숨을 쉬는 호흡법을 연습 중인데요. 수강생 모두 능숙하게 적응합니다. 하지만 호흡법이 익숙하지 않아 자꾸 호흡기에 물이 차는 수강생이 조금 겁을 먹은 것 같네요.
이런 그 막이 이 수압에 의해서 밀어져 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이런 겁낼 필요 없어요.
강사님의 위로 덕분에 다시 용기를 얻어 물속으로 들어가 보는데요. 자, 드디어 수심 3m로 내려가 봅니다. 기둥을 잡고 천천히 내려가는데요. 입수와 함께 귀가 먹먹해지자 강사님이 알려주신 호흡법으로 압력 평형을 유지하려고 애를 씁니다. 다음 수강생도 내려가자는 수신호와 함께 물속으로 천천히 들어갑니다. 물이 무섭다던 수강생은 물과 제법 친해졌는지 바다와 한 몸이 되어 유유히 헤엄치고요. 바닷속이 궁금하다던 수강생은 능숙하게 입수해 수심이 깊은 곳으로 향합니다. 1시간 동안 사전교육을 받은 초보 다이버들의 소감 들어볼까요?
물속은 너무 추워요. 인어공주는 없네요.
그 어머니 뱃속에 있는 느낌?
앞으로도 뭐 이런 체험자분들이 많이 오셔서 함께하는 시간을 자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해양도시 강릉, 바다가 품고 있는 매력 속으로 풍덩 빠져보시면 어떨까요?